안녕하세요. 영원한 빛의 등대지기 장은명 전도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찍어 올린 기도문 세 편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그걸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초신자 때 우리 구역 집사님 둘이를 모시고 제 차에 모시고 특별 새벽 기도를 갔어요. 한 달쯤 지나니까 집사님이 성경책을, 성경책하고 목욕 바구니를 들고 나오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집사님 이거 목욕 바구니 뭐예요? 이러니까 저보고, 그때 완전 제가 초신자였기 때문에 성도님 저는 교회를 오래 다니고 예수님 믿은 지 오래됐어요. 그러면서 나는 기도하는 응답 다 받았어요. 그래서 남편도 직장도 좋고 돈도 잘 벌고 애들도 아들 있고 딸 있고 건강하고 공부도 잘하고 나도 건강하고 부부 사이도 좋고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laughs> 하나님한테 미안해서 더 이상 달라 소리를 못 하겠어요. <laughs> 그래서 간단하게 기도하고 목욕하러 간다 하더라고요, 새벽에. <laughs> 제가 그걸 보고 얼마나 웃었는지 모릅니다. 지금도 생각하면 웃기는 소리죠, 그죠? 예수님 믿으면 사실은 별 문제가 없으면 없어집니다. <laughs> 하나님께서 먹고 사는 문제는 다 공급을 해주시고 별 문제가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베드로도 예수님하고 있어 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변화산에 <laughs> 모세, 엘리야, 예수님 세 분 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초막 세 개 짓고 여기서 영원히 살자고 그러거든요. <laughs> 우리가 응답받아서 내한테 문제가 없어지고 평안해지면 음, 그냥 거기에 머물러 있고 싶어요. 그런데 그게 안 행복합니다. 진짜 사명이 있는 사람은. 왜 안 행복하냐 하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수록 하나님의 소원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거든요. 어, 내 같은 사람 세상에 많이 있어요. 고통받던 사람들을 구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면 그 일이 내 자신을 통하여서 성취되어지지 않으면 진짜 성도는 괴롭습니다. 불신자들과 다른 괴로움이 찾아오거든요. 고통이 찾아옵니다. 영적인 고통이. 그래서 우리가 언약을 붙잡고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와서 성취가 되어지는 것을 말하거든요. 이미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오셔서 내 모든 문제 해결하셨다는 것은 나에게 와서 성취가 되어졌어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로 성취가 되어진 거기 때문에 내 자신이 잘 모릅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 믿으면, 믿어지면 다 끝났다고 생각하고 말씀을 모르는데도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날 문제 터지면 해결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끝내놓으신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내 안에 정확하게 갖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하와가 뱀에게 왜 당했는가 하면은 언약을 정확하게 몰라서 그래요.
아담이 하와에게 언약 전달할 때 선악과 만지지도 말라, 이거 하나를 추가를 시켰어요. 그런 말 없었는데, 그죠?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땅날에 정녕 죽으리라 했는데, 아담이 그 말씀을 받아서 하와한테 전달할 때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고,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하와는 언약을 정확하게 몰랐던 거죠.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법, 언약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면 사단이 공격이 왔을 때 대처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 언약의 말씀을 내 안에 집어넣는 이 작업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작업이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고, 그때 엄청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저는 그랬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소원이 세계복음화를 하니까 나는 세계복음화하고 전도하고 선교하면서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뭘 준비해야 돼요? 말씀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죠? 말씀을 전하려면 내가 먼저 먹고 전달을 해야 되잖아요. 그때 성경 볼 때 하나님께서 제 눈을 굉장히 많이 밝혀주셨거든요. 성경 읽을 때마다 성, 성경이 계속 해석이 되어지더라고요. 그게 언제부터였냐면 이 언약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부터였어요. 그래서 제가 일 편에 보면은 선지자, 제사장, 왕 간단하게 기도하죠. 그죠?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하는데, 제가 이제 성구를 가지고 만들어서 선지자, 제사장, 왕에 대해서 기도하다 보니까 어, 그럼 내가 하나님 떠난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그죠? 어, 무능하고 무지하고 무기력한 상태라는 거를 입술로 고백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내 상태를 계속 드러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태를 또 고백하고 그 상태에서 나를 건져주신 선지자에 대한 그 성구를 붙잡고 또 고백하다 보니까 그 성구를 하나님이 하나하나 세밀하게 다 해석을 해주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그 말씀을 저한테 한 구절씩 한 구절씩 해석을 다 해주시고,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저한테 계속 해석을 다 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또 지나니까 하나님 나에게 이 길이 열리게 하셨듯이 이 길은 무슨 길이냐, 히브리 십 장 십구 절 새로운 산 길이라는 것이 또 왔어요. 해석이 되어졌어요. 이게 말씀이 확장되어지고 연결되어지고 넓어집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제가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히브리서 십 장 구 절, 십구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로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이런 말씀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이라는 그 말씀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아, 이 길은 새로운 살 길이구나. 거기 갈 때는 예수님 피를 들고 담력이 있어야 되는구나. 예수님 앞에 갈 때에 사람이 좀 뻔뻔스러워져야 됩니다. 착한 사람들 예수님 앞에 잘 못 가요. 내가 착하게 깨끗하게 되어서 하나님 앞에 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영원히 못 갑니다. 그래 생각하면은 담대해야, 담력이 있어야 돼. 좀 뻔뻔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서 피 들고 가서 내 죄를 자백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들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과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 말씀들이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새로운 의미로 또 이렇게 확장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임마누엘이라는 그 말씀이 내한테 또 확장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어떻게 함께 하시는가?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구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이 또 깨달아지면서 예수님이 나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런 것들이 말씀들이 쭉 다 연결이 되어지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말씀들이 계속 연결이 되어지면서 확장이 되어지는 것이 생명이 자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어, 처음에는 일 편을 가지고 기도했다가 생각이 점점 자라니까 말씀도 자라, 자라고 해석이 더 다양하게 되어집니다. 지금 제가 글로 표현하기 위해서 좀 내용을 다 담지는 못했는데 붙잡고 기도하다 보면, 깊이 기도하다 보면 그 말씀을 붙잡고 하다 보면은 그 해석들이 굉장히 풍부하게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또 확장되어진 것이 이 편이고 그 다음에 확장된 것이 삼 편이에요. 어, 선지자라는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처음에는 단순하게 하나님 만난 길, 새로운 살 길, 그러다가 아, 이 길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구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에게 말씀을 계속 주시면 그 말씀이 나에게 살아 움직이면서 그러면 나도 이 세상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구나 이렇게 와요. 그래서 있는 현장에서, 내가 있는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 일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죄에 대해서도 계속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보면은 그 말씀도 점점 점점 해석이 깊어지고 많아지고 넓어집니다. 어디까지 가냐 하면은 내가 제사장이라는 것까지. 제일 마지막 부분에 처음은 참제사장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 시작했어요. 로마서 팔 장 이 절에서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점점 확장이 되어지거든요. 해석이 되어집니다. 대속물의 의미에 대해서. 대속물의 의미를 깨닫고 나니까 내가 죄의 값을 치르고 죽음에서 부활하니까 나도 영생하는 자가 되었구나. 그리고 내가 죄가 없구나. 정죄감을 받을 필요가 없구나. 여기까지 해석이 되어지면서 그럼 이 죄는 어디에서 온 것이고 어떻게 온 것이고 어떤 방법으로 오는 것인지 하나님이 또 계속 해석해 주시는 거예요. 계속 해석해 주시면서 그 죄는 단번에 완전히 영원히 끝났, 끝났다. 히브리서 십 장 구 절 십 절 말씀을 통해서 이 제사, 예수님께서 영원한 피로 단번에 완전히 이 제사를 드려서 내 인생의 모든 문제 끝났다. 죄가 내 짓는 대로 다시 돌아오면은요, 예수님이 한 번의 제사가 헛되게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자꾸 죄를 지으면 다시 또 지옥 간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한, 예수님의 제사는 완전합니다. 완전하고 한 번이고 단번에 드린 제사인데 영원하거든요. 그래서 내 죄는 단번에 완전히 영원히 해결받은 거예요. 그 언약의 말씀이 나에게 들어올 때 우리가 굉장한 죄책감에서 해방이 됩니다. 지금도 죄책감을 찌르는 거는 마귀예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를 가르쳐 주시지만 거기서 빠져나오는 길도 반드시 가, 같이 가르쳐 주시거든요. 그래야 성도가 죄책감에 시달리지 않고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싸워서. 그러면 마지막까지 가면 어디까지 오냐면, 저 같은 경우는 요한복음 십구 장의 제일 마지막 부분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그 숨을 몰아내시면서 뭐라고 하셨냐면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삼 절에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제사장의 권세거든요. 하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내 죄를 위해서 단번에 자기 몸을 들여서 제사를 드려주시면서 죄의 값을 다 치러 주셨어요. 그러면 나는 죄를 해결받은 자로서 이 땅에서 자유롭게 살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나, 내 뒤에 오는 많은 사람들한테 내가 제사장의 역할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죠? 오늘 이 말씀처럼 내가 누구든지 누구의 죄든지 내가 사해주면 사해질 것이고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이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하나님께 권능 받는다는 말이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가지고 제가 우리가 자꾸 이렇게 졸도하고 이런, 이러는 걸 생각하는데, 권능은, 권세와 능력은, 제사장의 권세와 능력은 죄 문제 해결해 주는 거거든요. 죄 문제 해결은 사람을 용서해 줄 수 있는 권세예요. 우리가 이제 관계 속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에 사람 용서가 잘 안 됩니다. 상처가 많기 때문에 상처가 찔려 가지고 용서가 잘 안 되는데, 그러면 그 사람 죄 문제 해결해 줄 수 없거든요. 미워서 구원 <laughs> 복음 전해주기 싫어요. 나는 구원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런 마음이 올라옵니다. 내가 해결 못 받으면. 그래서 내가 나에게 주어주신 이 대속의 의미와 예수님의 사랑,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단번에 완전히 영원히 해결해 놓으신 그 죄의 의미에 대해서 깊이 깨달아지면 모든 사람을 용서해 줄 수 있는 제사장의 권세가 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내 주변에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의 죄를 들고 대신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이 사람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그죠? 죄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제사장을 삶을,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왕으로 오신 그 그리스도에 대해서 기도를 쭉 해보시면 하나님 이렇게 인도를 해주셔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인도를 해주셨습니다. 내가 나 마귀에게 올무에 잡혀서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어 있는데 진짜 왕으로 오신 그분이 오니, 오시면 나에게 굉장한 권세가 회복이 됩니다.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권세가 있고요. 마귀를 결박할 수 있는 권세가 있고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가 있다고 말씀에 쭉 나오죠. 그죠? 삼 편이나 이 편 이렇게 보시면 연결되어진 많은 부분들이 어, 확장되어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그 이름, 빌립보서 이 장 구 절 십 절에 뭐라고 나오냐면은 하늘에 있는 자나 땅에 있는 자나 땅 아래 있는 자나 다 모든 무릎을 꿇리는 그 이름이라고 그랬어요. 그 이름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어요. 제가 이 말씀을 붙잡고 계속 묵상하고 또 묵상하고 정시로 무시로 이 말씀을 붙잡고 계속 기도합니다. 뭐 무시로 이 기도는 하기 어렵지만 정시 기도 시간 저녁에, 그죠? 자기 전에 거실에서 아니면은 자기 혼자 지정된 장소에서 기도 시간에 들어가 가지고 이걸 붙잡고 계속 기도하면 시간이 언, 얼마 언제 가는지 몰라요. 하나님 만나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 보면 시간이 한 시간 후딱 갑니다. 제가 올려놓은 거는 삼십 분인데 그 말씀을 붙잡고 깊이 묵상할 때 거기에 많은 부분들이 해석들이 더 있어요. 그걸 지금 말로 글로 다 올리지 못해서, 못했을 뿐인데 간단하게 적다 보니까 삼십 분 정도 되는데 실제로 해보면 하나님께서 내한테 가르쳐주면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후딱 갑니다. 그러면서 그 말씀을 같은 말씀을 붙잡고 매일 기도하면 그 언약의 말씀이 내 속에 점점 점점 깊이 들어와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 그죠? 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에너지 같은 허영 귀신 같은 그런 것들이 돌아가지고 나를 잡아줄 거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당신 자신을 말씀이라고 표현하셨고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보면 뭐라고 하셨냐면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거할 때, 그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올 때, 우리가 예수님 내 마음속에 들어오세요 이럴 때 우리는 자꾸 무슨 어떤 존재가 들어오길 원하는데 말이 들어온다 이 말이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뭐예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하나님 만난 길이 열렸다는 것을, 그죠? 그게 핵심입니다. 그게 들어올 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다 이루어 주신다 했거든요. 내가 예수님 믿는데 왜 응답이 안 오는가? 이런 분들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었는가? 예수님의 말씀이 나의 주인 되었는가? 나의 주인 되어주면 그때부터는 큰 응답의 문이 열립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비밀이 나에게 계속 옵니다. 응답을 받는 자리에 들어가는 거지 내가 기도해서 응답 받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언약을 주시면 그 언약 안에 있는 사람은 응답이 자연스럽게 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지상 최대의 명령, 부활 메시지, 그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때 신자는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게 돼요. 방향이 나옵니다. 모든 민족으로 가서 제자를 삼고 만민에게 복음 전파하고 땅끝까지 증인되고 어린 양을 먹이고 이 모든 일에 증인되리라 했는데 내 삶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으면 신자는 괴롭습니다. 그 괴로움을 어떻게 해결하는가? 말씀이 나에게 깊이 들어와서 그 말씀이 내 생각보다 더 중요하게 되는 것이 예수님이 내 주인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는 이 기도를 계속 합니다. 지금도 하거든요. 기도를. 그래서 우리가 제가 이런 말 해보면 마태복음 육 장 칠 절에 중언부언하지 마라 했잖아. 그죠? 같은 말 계속 하지 마라 했잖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음. 말씀은 한번 들어서 알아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을 나에게 넣어줄 때까지는 계속 먹어야 됩니다. 이거는 중언부언이 아니에요. 성도가 왜 기도 응답을 못 받는가? 중언부언 하지 마라 했다고 오늘 이 기도하고 내일 저 기도하고 모레 다른 기도하고 이렇게 하면 기도를 수천 가지 합니다. 수천 가지 해놓으면 응답이 왔을 때 자기가 몰라요. 그래서 잘 된 거 다 내 탓이다 이렇게 되거든요. 하나님께 기도를 시작하면 끝까지 하시고요. 이게 하나님 준 거라는 것에 대한 감사가 올 때까지 하나님 주신 거에 대한 확인까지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려면 이 언약의 말씀이 나에게 들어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내가 살아서 주를 만나서 하나님 앞에 상급받는 자로, 면류관 받는 자로, 그죠? 인생의 끝까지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기다리는 그 모습이 나의 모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하면 굉장히 많은 고난이 옵니다. 핍박이, 거절감이, 내 상처가 다 드러나요. 못 이깁니다. 그런데 성도는 그 일할 때 행복하거든요. 그 말씀에 어떻게 순종하는가. 말씀이 나의 주인 되어 주셔야 돼요. 그 작업이 먼저입니다. 그런 부분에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제가 이 기도문을 만들어 올렸거든요. 이 기도문을 계속 읽고 따라하고 선포하고 내 마음속에 집어넣는 작업을 하시기에 조금 도움을 드리고 도움이 될까 싶어서 제가 이 기도문을 올린 거거든요. 그래서 들어보시고 그게 내 안에 들어올 때까지 계속, 그죠? 묵상하고 선포하고, 나한테 지금 그 기도문은 내한테 하는 거거든요. 내가 들어보고 내가 묵상하고 내가 먹어보고 내가 내한테 선포하고 모든 문제 끝났다. 나의 저주와 재앙은 끝났다. 죽음은 끝났다. 이거를 나에게 계속 선포하실 때 하나님 언약이 나에게 들어올 때 그때부터 어, 대역사가 일어납니다. 모든 문제 해결하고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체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그 일의 증인입니다. 기도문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